부푼 꿈을 안고 인천 서구에 새 둥지를 튼 청년 성주씨. 하지만 새로운 시작의 설렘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성주씨를 처음 반긴 것은 다름 아닌 악취였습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타는 냄새 같기도 하고 좀 확실히 그 악취가 나긴 나죠. 속상하죠, 저도. 근데
그런데 말입니다. 악취를 경험한 사람은 성주씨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동네 주민들 역시 악취에 힘들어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원인으로 한 곳을 지목했습니다.
그 쓰레기 묻는 데서 냄새가 난다고 하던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동네에서 냄새가 나긴 난다니까. 악취가 난다니까. 말씀 나눠요.
그러니까 이게 심할 때는 말이야. 이게
심할 때는 심하지. 머리가 어질어질할 정도라고. 말씀 나눠요.
냄새가 벌떼맨키로 호르르르르르르르 사람들이 냄새 때문에 호르르르르르.
우리는 소문의 진원지인 쓰레기 매립지로 찾아가 보았습니다. 이곳은 인천 서구에 위치한 수도권 매립지. 수도권에서 배출된 쓰레기를 처리하는 곳입니다. 매립이 종료된 제1매립장은 골프장으로 활용 중이며 현재는 제3매립장에서 매립 작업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수도권 매립지 관계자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할 말이 많다는 듯 우리를 어디론가 안내했습니다.
네, 지금 눈앞에 보시는 곳이 현재 매립을 하고 있는 3-1 매립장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이 외부로 노출된 쓰레기가 많지 않습니다. 사실 쓰레기 매립지라고 하면은 거대한 쓰레기 산이 있을 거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실제로는 전혀 아닙니다. 그 이유가 저희가 쓰레기를 하역을 하면 바로바로 흙으로 덮어버리기 때문이죠. 냄새도 실제로 안 나요. 피디님도 맡아보세요.
쓰레기 매립지에서는 악취가 나지 않는다고 주장하는 관계자. 저희는 장비를 사용해 정확한 측정을 해보았습니다. 먼저 제2매립장에서 측정한 악취 지수입니다. 다음은 공원에서 측정한 악취 지수입니다.
수도권 매립지에서 측정한 악취 지수와 공원에서 측정한 악취 지수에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네, 그 폐기물이 매립장 내부에서 썩을 때 발생하는 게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매립가스라는 것입니다. 이 매립가스가 대기 중으로 퍼지게 되면은 악취가 나는데, 이 수도권 매립지는 수직가스 포집정이라는 관을 통해서 그 매립가스를 모두 포집하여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매립지 인근에서도 악취가 나지 않는 것이고요. 매립지 인근에서도 악취가 안 나는데 그게 몇 킬로 떨어진 주거지에서 난다? 사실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일이죠.
공사 직원들은 이렇게 억울함을 토로했습니다. 그렇다면 주민들이 맡는다는 악취는 도대체 어디서 발생하는 것일까요? 최근 인천시에서는 수도권 매립지 주변 11개 지역을 대상으로 악취, 미세먼지, 대기오염 물질 기여도를 조사했고 그 결과가 여기에 있습니다. 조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악취의 주요 배출원은 마을 주변에 밀집해 있는 10개의 아스콘 공장 등이었습니다. 또한 연구진은 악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주변에 있는 검단 하수처리장과 식품제조 공장, 목재 및 아스콘 공장 등의 악취 방지 시설을 강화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 내 악취 유발 물질 암모니아의 농도는 인천시가 조례로 정한 허용 기준을 훨씬 밑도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처럼 용역 결과는 수도권 매립지의 영향이 미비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또 다른 조사도 공사 직원의 주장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인천시 보건환경연구원에서 실시한 악취 실태조사 결과입니다. 복합 악취 숫자가 낮을수록 냄새가 나지 않는 것을, 높을수록 냄새가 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수도권 매립지는 새벽, 주간, 야간 모두 복합 악취가 3배로 나타나는 반면 검단 폐수 처리장은 야간에 10배, 검단 하수 처리장은 주야간 모두 10배로 수도권 매립지에 비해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이 조사들은 공통적으로 하나의 결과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수도권 매립지가 악취 문제의 주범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수도권 매립지가 악취의 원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직도 수도권 매립지를 악취의 원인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면 먼저 다가가 오늘 알게 된 진실을 말해주세요. 그 작은 용기가 우리 사회를 정의롭고 향기롭게 바꿀 것입니다.